좋아요와 구독으로 먹고 살진 않아요. 네이버는 저보다 더 잘 나가더라고요.
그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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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홍익인간 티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처음으로 이렇게 빨리 해보는 것 같아요.
<laughs> 미리 다 세팅해 놨습니다.
<laughs> 네.
네, 오랜만이죠.
저번만 하더라도 한 세팅만 두 시간 한 것 같은데?
음. 그러니까요. 이제 세팅 시간이 없어졌습니다.
<laughs> 아, 너무 좋네요.
네, 오디오, 영상 뭐 다 안정화된 것 같습니다.
네.
어, 지금 이 방송은 어, 세 개 동시 송출이에요.
네.
그래서 유튜브, 카카오티비, 그리고 페이스북.
네. 네.
네, 이렇게 또 모니터링을 같이 하면서 하고 있습니다. 어, 기분이 좋아요.
어, 잘 돌아가는데요?
네, 잘 돌아가죠.
네.
네, 맞습니다.
유튜브도 잘 돌아가고, 페이스북도 잘 돌아가고.
맞습니다.
네.
네, 어, 저희가 어, 소개 먼저 해야죠.
네. 아, 해야죠.
네, 저는 홍익인간 티비에 어, 여러 가지를 소개해드리고 있는 비즈니스 호스트 김창섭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강남 서초 사무실을 중개로 하고 있는 현대부동산의 정귀복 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음, 어색하죠.
네. 그러네요.
네, 저희가 특별하게 어, 협찬을 받았습니다. 드디어.
<laughs>
네, 협찬. 네, 네, 뒤에 보이시죠?
전립선에 강한. <laughs>
어, 영상 편집해서 잠깐 이제 나중에 방송 끝나고 넣어드릴 텐데, 어, 소개를 잠깐 해드리면 그 땅콩 새싹이에요.
네.
땅콩 새싹.
땅콩 새싹.
네, 땅콩 새싹에서 그 추출한 추출물이 있는데, 그 미국 사람과 그 유럽 사람이 고기를 먹는 식단이잖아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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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미국 쪽은 이렇게 살이 좀 많이 찌고 유럽 쪽은 이렇게 좀 날씬한 사람들이 많잖아요.
음.
그게 왜 그런지 혹시 아세요?
네네네. 구분을 제 생각을 안 해봐가지고.
아, 갑자기 질문해서 생각이 안 나시죠?
네. 네, 그러네요.
그 차이를 이제 궁금해서 연구를 하셨대요.
네. 네.
어느 박사님이 연구를 하셨는데, 어, 그런 기름진 식사를 하는 사람들의 그 나라의 차이를 보니까 어, 유럽은 포도주를 마시더라.
네. 음. 아, 그렇죠.
그럼 포도주에 어, 어떤 성분이 있길래 어떤 성분이 있길래 살이 안 찌나라고 연구를 계속 해봤더니 이제 그 안에 어, 레스베라톨이라는 성분을 발견해내셨어요.
그렇죠. 음. 네. 네. 음.
레스베라톨이라는 성분이 황산화, 그러니까 그 혈액이나 이런 쪽을 이게 맑게 해주고 노화를 방지해주는, 그러니까 노화 방지라고 하면 사람이 늙는 거를 이제 지연시켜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거든요.
음. 예, 예, 예. 음, 음. 그렇죠. 음.
그래서 세포 활성화에 도움을 주는 그런 아주 희귀한 물질이 발견됐는데, 그게 황산화 효과뿐만 아니라 뭐 다이어트, 뭐 순환기, 혈액에 작용하는 거니까 여러 가지가 되게 좋은가 봐요.
네네네. 음. 음. 네네. 음.
그래서 뒤에 보시면 홍보 안 할 수가 없습니다.
네.
이렇게 어, 레스베라라는 회사에서 나오는 제품들이 있습니다.
음.
그래서 어, 어른들이 드실 수 있는 해피큐라는 거 있고, 여기 이제 어, 가운데 하얗게 보이시는 거, 요게 이제 전리파워.
남자들이 딱 좋아하는.
남자들 아침에, 아침에 효과가 <laughs> 바로 저 한 일주일 먹었거든요.
<laughs> 아, 그러게. 아.
<laughs> 효과가 있어요.
<laughs>
<laughs> 아, 이거는 어, 뭐 비방용일 수도 있겠지만 어, 효과는 있다라는 거 해서 제가 직접 적극적으로 홍보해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네. 음. 네.
어, 뭐 여러 가지 또 지원해 주실 거예요.
네.
뭐 약도 좀 주시면 우리 부장님도 좀 복용하시고 어, 어, 활기찬, 활기찬 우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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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활기찬 생활을 하기 위해서 제가, 어, 여기 본부장님께 직접 얘기해서 홍보 같이 하신다고 어, 전리파워를 어, 하나 공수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네. 하루를 맞이하기 위해서. 네. 네.
요즘 좀 약하긴 한, 할 거야 아마.
기대되는데요.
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네.
뭐 이렇게 저희는 여러 가지 부, 부장님하고는 한 이, 일 년 넘게, 삼, 일 년하고도 사, 오 개, 사, 오 개월 더 했죠.
네. 그 일 년 넘게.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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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개월. 네.
이렇게 해서 그 강남 사무실 매물 방송을 하고 있는데, 어, 이런 식으로 저희가 어, 부장님 말고도 저는 이제 여러 가지 제품들이나 상품들을 소개해주는 이런 역할을 해드리고자 이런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음. 음. 네.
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부장님 도움 되시죠? 저랑 방송하는 게.
아, 그럼요.
음.
다- 상당히 많이 도움이 되고 있고요.
음.
뭐 주변에서도 많이들 얘기들 해주시고 있고 관심도 가져주시고 있어서 더욱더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음, 하게 됩니다.
음, 음, 음. 네. 아, 아우, 더 열심히 하면 죽어요.
아, 죽지는 않죠.
<laughs> 죽을 수도 있습니다.
네.
네. 어, 저희가 매물 바로 한번 첫 번째 매물 들어갈게요.
네. 네.
저희가 오공칠삼 매물이네요.
네, 매물 크기는 백이십오 제곱미터에 약 삼십팔 평 정도 되고요.
네.
위치는 강남구 논현동.
음흠.
네, 교통은 칠 호선 학동역하고 구 호선 언주역 그 중간쯤에 있어서 한 뭐 팔 분에서 십 분 정도?
음. 둘 다 더블 역세권이에요.
네네, 더블 역세권으로 돼 있고요.
음. 십 분 아니면 역세권이에요.
네, 그리고 이제 또 대로변에 있어가지고 접근성은 뭐 강남권에서 좀 우수하다라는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럼요. 음, 음, 음. 네네. 아. 네네네.
주차는 지하에 이제 주차 공간이 또 따로 있어갖고 이제 각 층별로 한 대씩 무료로 이제 제공하고 있어서 여기 지금 보시는 사무실도 한 대 정도 가능한 그런 사무실입니다.
네네. 음흠. 네네. 음. 네. 뭐, 뭐 기본적으로 삼십팔 평이면 작은 평수이지만 한 대 정도는 기본으로 나와줘야죠.
아, 그럼요. 네네네. 한 대 정도 충분히 가능하고요.
음, 그럼 뭐, 음,
이제 아래층 같은 경우는 조금 더 넓어가지고 거기는 이제 두 대 정도 주는데 여기는 이제 한 대.
음, 네네네.
네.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 좋, 좋습니다. 그 지금 살짝 영상 보시면서, 어, 이렇게 저희 설명 들으시고 계시는데 살짝만 봐도 인테리어가 좀 세련되게 카페, 카페풍.
네. 네. 아, 고급지게. 아, 카페 같은 분위기. 네.
예, 이게 좀 오래된 건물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건물은 오래되지는 않았는데 이제 인테리어 자체를 이렇게 조금 뭐라 그래야 되나 좀 독특하게 좀 해놓은, 예, 앤틱하게, 네, 앤틱하게 좀 해놓은 그런 사무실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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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앤틱, 앤틱하게. 음, 음. 음.
보면은 이제 칸막이를 보셔도 다른 칸막이는 그냥 일반 뭐 유리 칸막이라든지 그런 걸 하는데 여기는 이제 목재로 해가지고 우드톤으로 해가지고 이제 각 이제 뭐 룸에 맞게끔 좀 인테리어가 좀 되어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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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저게 이제 그 엠디에프라고 해서 그 여러 가지 나무 조각을 눌러서 만든 소재잖아요.
네. 음, 네네.
카페에서 많이 쓰거든.
아, 그렇죠, 그렇죠.
어, 그 천장 시멘트 그대로 노출 천장 딱 돼 있고, 바닥은 혹시 에폭시, 그죠?
네네네. 네. 에폭시. 네, 네.
카페네.
네. 완전 카페 같은 분위기죠.
음. 아, 요즘은 이런 걸 좋아한다니까요, 인테리어 자체를.
그렇죠. 그리고 또 보시면 좀 이따 보시면 아시겠지만 홈바도 있어요.
음.
홈바.
<laughs> 여기 원래 쓰시던 대표님이 참 더 재밌는 분이시네.
<laughs> 네. 아, 네네네. 지금 홈바 보시러 가는 거예요, 지금.
어, 좋습니다, 좋습니다.
네.
어, 요렇게, 어, 한번 살짝 보시고 상세하게 한번, 와, 요, 요렇게 또 꾸며 놓으셨구나.
네. 네.
네.
이제 현관 입구에서 들어오면은 바로 이제 보실 수가 있죠.
음, 네네.
네.
여기가 실질적인 탕비실, 탕비 공간.
네. 탕비실. 네. 탕비 공간도 있고.
이게 좀 어두워 보일 수 있는데 그 아이티 쪽이나 이런 쪽은, 개발 쪽은 좀 어둡게 그 모니터에 집중해서 일하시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렇게 어둡지 않거든요.
네네네. 네. 음. 그렇죠, 그렇죠. 네.
어, 저 옆에 교회 큰 거.
저희가 천주교 성당, 성당.
아, 선, 성당이에요.
네.
아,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
성당이 있어서 네. 뭐 아실 수도 있고요. 네.
네네네네.
모르실 수도 있고. 네.
음.
이제 조명만 뭐 조금 어둡다고 하면은 뭐 조명만 뭐 더 설치해가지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에, 음. 음. 네네네. 굳이 손 안 대도 될 것 같아요.
네.
저 가구나 이런 거는 두고 가시는 거죠.
어, 그럼요.
음.
저런 건 다 두고 가고, 가기 때문에 그냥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아, 아, 좋습니다.
네.
어, 요렇게 지금 저희 그 오공칠삼 매물, 첫 번째 매물 살짝 훑어보셨는데 정리하고 한 번 더 볼게요.
네. 네네네. 네. 네.
어, 삼십팔 평이에요.
네.
어, 백이십오 제곱미터고 강남구 논현동, 그리고, 어, 칠 호선 학동역하고, 어, 구 호선 언주역 더블 역세권에, 어, 오 분, 십 분 안에 다 끊기는, 어, 출퇴근이 용이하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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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럼요.
음.
접근, 저기 대로변에 있다는 거.
그렇죠. 대로변에 있고, 그리고 기본 무료주차 한 대 되어 있고, 여기 저희 표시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대표실, 임원님방, 회의실, 업무 공간 있고, 테라스도 넓은 거 있고, 어, 아까 살짝 보여드렸던 홈바, 그리고 화장실은 건물 그 안쪽에, 사무실 바깥쪽에 외부에 남녀가 분리되어 있다는 거, 요렇게 해서 저희, 어, 매물 보실 때는 요렇게 한번 보시는 거거든요.
네. 대로변에 있어서. 네. 네. 음. 네. 홈바. 네네네. 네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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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여기 밑에 보시는 거는 그냥, 어, 임의대로 제가 올려놓은 거지만 그건 이제 입주하셔가지고 그 업종에 맞게끔 사용하시면 되니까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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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참고사항으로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네. 네, 정리해서, 어, 이렇게 해드렸지만 뭐 원상복귀를 하셔도 되고 어, 새로 들어가셔도 되고.
네. 네.
근데 저희가 소개해드리는 이유는 인테리어가 기본적으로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요 공간에 맞게 그 인원이나 이런 걸 맞춰서 쓰시면 굳이 돈 들일 필요가 없다.
네. 네. 음. 음. 네, 네, 네. 네. 아, 그럼요.
어, 깔끔하잖아요.
그럼요. 그냥.
인테리어 깔끔하잖아요.
네. 어, 인테리어 깔끔하고 뭐 잘 돼 있고 하니까는 뭐, 네.
음. 음, 음, 음. 깔끔한 건 한 번 더 봐야죠.
한 번 더 보셔야죠.
네.
얘가 이제 현관 입구에서 딱 들어오시면요.
네네.
아까 어, 보셨던 홈바가 이제 오른쪽에 있고 왼쪽에는 이제 회의, 예, 회의실 있고 이제 뭐 업무 공간 저기 그 뭐 임원실 있고 상담실 있고 그렇게 돼 있는데 룸별로 이제 짜여져 있고, 네, 이제 그런 걸 좀 보실 수가 있어요.
음. 음. 회의, 대회의실. 음. 음. 네네네네네. 음, 음, 음. 네네네네. 아, 여기 톤이, 어, 따뜻하고 좋아요.
네. 아, 그렇죠.
네네.
네. 분위기가 차분하면서도 또 앤틱하고 벙커, 딱 벙커, 딱 좋네요, 벙커.
음. 벙커? 벙커? 벙커 느낌. 어. 그렇죠, 그렇죠. 벙커 느낌 딱 나고.
예. 네.
약간 그, 뭐라 그래야 돼?
어둠의 자식들.
<laughs> 약간 뭐 국정원 느낌 나요. <laughs> 어, 약간.
<laughs> 네.
그 문도 철문이에요.
네. 어, 철문이에요.
<laughs> 어우, 엄청납니다.
네.
인테리어, 원래 좀 인테리어 하는 회사인가? 아무튼 그런 느낌이 나요.
그런 경우도 있고, 예.
네, 여기도 이제, 어, 공간 또 있으시고.
여기는, 네. 작은 공간이기 때문에 저기는 뭐 개인 작업실 공간으로 사용하셔도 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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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아니면 뭐 상담실 그런 쪽으로 해서 뭐 사용하셔도 되고, 네, 임원, 임원분 들어가셔도.
음. 뭐 임원분 들어가셔도 되고. 여기가 이제 본격적으로 크게 해놓은 이제 업무 공간, 지금 책상 여섯 개.
네. 네. 네.
그 중간에 또 복도가 좀 넓은 공간이 있었는데 거기 쭉 연결해서 쓰셔도 한 열 명 정도는 충분히 쓰실 수 있는 공간인 것 같아요.
네, 네, 네. 오, 그럼요. 그럼요.
작은 방 하나 보셨고, 여기가 이제 좀 큰 방에 이제 서랍 같, 아, 서재, 어, 수납 공간이 있는 거 보니까 대표님 쓰셔도 좋을 것 같은, 네, 그런 방입니다.
네. 네. 수납 공간. 네. 딱, 딱 맞죠. 네. 네.
요게 이제 지금 주 업무 공간에서 넓게 보시면 지금 여섯 개 테이블 업무 공간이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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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 뒤쪽으로 더 놔도 상관은 없거든요.
어, 그럼요. 저 더, 예.
저쪽도 넓은 공간이니까.
그리고 또 중간쯤으로 해가지고 또 몇 개 더 놓으셔도 되고요.
음. 아, 그럼요.
네. 충분히 한 열 명 이상은 좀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라서, 네.
음, 음, 음. 아, 삼십팔 평인데 엄, 엄청나게 넓어 보여요.
어, 상당히 넓죠.
공간도 벌써 네 개, 네 개 분리돼 있고 회의실까지 있고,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홈바, 이제 홈바로 바로 달려가고 계시네요.
네. 네. 예. 홈바. 예. 카페, 카페.
카페.
네.
어.
이게 시각적으로 이제 노출 천장형으로 돼 있어가지고 시각적으로 더 넓어 보여갖고, 예, 더 개방감이 있어서 더 넓어 보이고 그럴 수도 있어요.
음. 음. 아, 그죠, 그죠. 그러죠, 그러죠, 그러죠. 집에 안 갈 것 같아요, 여기서. 어.
집에 안 가면 안 되죠.
그죠. 여기 이렇게 홈바, 어, 해서, 어, 뭐 맥주를 먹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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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이제 카페식으로 딱 돼 있어가지고 음료수도 드셔도 되고, 여기 이제
음, 맞아요, 맞아요. 네, 여기가 이제 탕비 공간으로 쓰실 수 있는 공간.
네, 탕비 공간으로 사용하고 있는데 거의 대부분은 여기서 아마 사용을 하실 거예요.
네. 네. 음.
홈바에서.
그렇겠죠, 그렇겠죠.
네,
이제 여기가 이제 축구장, 족구장, <laughs> 배드민턴 쳐도 되겠네.
네, 넓은. <laughs> 아, 그렇게 해도 되죠.
어, 그죠? 넓어요.
저 일단 이제 그물 딱 쳐놓고, 네,
어, 공조기가 이렇게 딱 있는 거 보니까 넓은 사이즈거든요.
네. 아, 상당히 넓어요.
테라스가 엄청 넓어요.
네, 굉장히 넓어서 뭐 그럼 파라솔 식으로 해서 이제 그 설치해갖고 뭐 직원들 뭐 조금 잠깐씩 이제 휴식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공간으로도 바베큐는 좀 힘들어요.
음, 음, 음. 바베큐, 바베큐. 왜요?
왜냐면은 위층에서 민원 들어와요. 네.
아, 그냥 냄새 안 나는 거 구우십시오.
네. 네.
네, 네, 요렇게.
그렇게 하십시오. 안 나는 게 뭐가 있을까요?
<laughs> 뭐든 뭐든 해먹으면 되지 않겠습니까?
<laughs> 네.
네, 요렇게 해서 저희 첫 번째 매물 음, 소개해드렸습니다.
네.
어, 깔끔한데요, 방송이?
아, 깔끔하죠.
네, 저희가 깔끔하지 못할 뿐이지. <laughs> 네, 저희는 이렇게 어, 강남 서초 매물 소개해드리고, 오늘 첫 번째 매물은 논현동에 있는 삼십팔 평짜리 인테리어 다 돼 있고 그냥 들어가서 쓰시기만 하면 되는, 아, 아, 아우, 아우, 좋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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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냉난방기도 무상으로 사용하시면 되고. 네.
네, 추가적으로 들어가실 돈이 없습니다.
아, 그럼요.
아, 네, 네, 사람만 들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무상으로 인수인계 하셔서 꼭 사용하시면 됩니다. 아, 그럼요. 그럼요.
네, 네, 그렇게 어, 하시고, 저희 그 매물이 어, 궁금하시면 어, 아, 저쪽이네, 이쪽이네.
그럼요. 하시면 될 거예요.
네.
<laughs> 네.
사이육에 이오팔팔 여기로 전화 주시면 저희 부장님이 받아요.
네. 네. 항상 착신해 갖고 받으니까요. 뭐 언제든지 뭐 밤 열두 시에도 전화 주셔도 되고요.
네, 이분이 받을 거예요. 네, 네, 열두 시에 전화하시랍니다.
네.
네, 요, 요 분이 전화 받으시고, 모든 매물의 정리는 여기 블로그 반대쪽이에요.
전화 주십시오. 네.
여기 복이네 행복공간 네이버 블로그 가시면 한 번에 다 보실 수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거기, 거기에 제 블로그하고 네이버 티비를 음. 전부 다 이렇게 좀 올려놨기 때문에 뭐 다양한 매물도 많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음. 강남 사무실, 서초 사무실 뭐 이런 키워드 검색하시면 그냥 올라오실 거예요.
네. 음.
밑에 영상 부분 보시면 저희 영상 바로 올라오실 거예요.
네, 네. 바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저희 방송은 어, 레스베라와 함께, 네, 남자들의 활력, 어, 여자들의 그 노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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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자분들 좋아.
남자들이 좋아하겠어요. 제, 제 방송을 보면 사무실을 보시는 게 아니라 아마 저 상품을 보시지 않을까.
네. <laughs> 상, 네, 상품 문의는 부장님한테 전화 주세요.
심히 걱정되기도 합니다. 아니요, 안 돼요. 상품 문의는 저한테 안 돼요. 저는 안 돼요.
<laughs> 이 번호로 전화 주세요. 이 번호로.
<laughs> 네.
네, 이 번호로 전화 주시면 저한테 연락할 겁니다.
네.
네, 네, 그렇게 해서 어, 첫 번째 매물 보셨고요.
알겠습니다. <laughs>
저희 바로 준비하고 어, 세 번, 두 번째 매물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두 번째 매물. 감사합니다.
감사, 감사합니다. <laughs> 마이크 꺼주세요.